이번 시간에는 기부금 발행정보 등록 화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화면 위치는 헌금관리 모듈의 기부금 발행정보 등록입니다. 본 화면에서는 기부금 영수증 출력 시 나오게 될 교회 정보를 등록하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우선 정보 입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기부금 단체명 항목에는 교회명을 입력합니다. 고유번호 사업자 등록번호 항목에는 교회 고유번호를 입력합니다. 소재지에는 교회 주소를 입력합니다. 수령인에는 담임 목사님 성함을 입력합니다. 도장 항목에는 교회 인감을 스캔해서 올립니다. 인감을 올릴 때는 올리기 버튼을 눌러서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스캔 이미지는 제이펙 또는 제이피지 형식이어야 합니다. 모든 정보의 입력이 완료되었으면 변경 버튼을 눌러서 저장합니다. 이상으로 기부금 발행정보 등록 화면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